가까이 있게 만났다가 어느 날 무슨 사정으로서 한국에 들어가든지 어디 멀리 타주에 간다든지 만날 수 없잖아요. 그러면 어쩌다가 이렇게 말을 연결을 해서 얘기는 하지만 어느 세월에 가면 그것도 무뎌져 가지고 서로 이 커뮤니케이션이 없으면 어? 그 사람 어떻게 됐지? 어? 근데 우연히 어떤 사람 만나서 그 친구의 친구를 그 친구 어떻게 지내?
어, 몇 년 전에 갔어. 이렇게 하면은 간 거잖아요. 그러면 뭐냐면 우리도 그 사람을 부지부식간에 만나지도 못하고 간 거야. 그럼 연필도 똑같다고요. 지금 상황이. 그래서 거기서 부재로 이 차적으로 있을 때 잘해라. 그걸 끄집어낸 거죠. 그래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하나는 연필이 사라지는 거, 두 번째는 거기서 있을 때 잘하라는 거. 그래서 그 의미를 가지고 있고, 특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거나 저기 제일 끝에 있는 연필 있죠. 박스에 세 개 있는 거. 그건 언론의 어떤 힘, 의미, 그 다음에 부패된 거, 그 다음에 우리가 특히 최근에 너무너무 많은 그 언론의 뭐랄까, 거짓, 음모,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돈만 주면은 기사도 싹 바꿀 수가 있어요. 그거 우리가 체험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놓고 이거를 제가 어떻게 됐냐면 이거 잘랐어. 연필을 만들려고 지금 집에서 만들고 있어요. 큰 거. 근데 요거를 딱 잘랐는데 아이고 화목이나 써야겠다고 제가 페치카 옆에다 놨어요. 화, 저기 화덕 옆에 놨는데 거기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쫙 벌어져 있는 거야. 어느 날 이게 딱, 오, 저기다가 내가 연필 하나 넣으면 의미가 팍 생기겠네 그런 거야. 얼, 정, 이게 권력으로 누르잖아요. 언론인들은 거기서 힘으로 반작용으로 용수철로 튀어나오려고 그러잖아요. 거기서 제가 그 의미를 발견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연필 하나를 집어넣은 거예요. 위에서 찍어 누르는 힘, 하나는 거기서 또 헤어나려고 하는 힘. 그게 그래서 제가 이걸 페이스북에다가 올리면서 힘이라고 그랬어요. 힘. 그리고서 그